안녕하세요. 오늘 이 비행기를 접을 건데 빨리 접을게요. 얘는 좀 쉽거든요. 자, 두 마리가 있거든요. 자, 페이퍼 쪽에 잠깐 넣어주고 주황색으로 알려드릴게요. 하고 싶은 색이 아래로 가서 해가지고 반으로 접어주다가 펴고 대문 접기를 한쪽만 해주세요. 다음에 반으로 또 접었다가 펴서 이 여기다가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반대쪽도 여긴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것을 펴서 그냥 펴서 여기를 이렇게 접었다가 펴가지고 이렇게 한 번만 접으면 이만큼을 접어요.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모양이 됩니다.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하고 이것을 이렇게 하고 이것을 이렇게 하고 이것도 이렇게 하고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냥 자, 이런 모양이 됐다면 바로 반으로 접고 이만큼 나에게 윈다. 이렇게 정확하게 접을 거면 이렇게가 맞아야 해요. 다음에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근데 앞부분이 딱딱하니 조심하세요. 이렇게 하면 벌써 완성이에요. 엄청 쉽죠? 자, 이제 날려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제가 비행기를 여기서 날려볼게요. 어디까지 날아갔나 찾았어요? 자, 정답은 여기 책까지 날아. 그리고 오늘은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저희 집 사실 어지러워요.